Of Eastwood Library. 자, library 도서관이죠. 이 도서관의 멤버들에게 네, 편지나 이메일이네요. Dear 하면은 뭐 친애하는 그런 뜻이야. 편지 인사말이고요. Thanks to가 뭘까? Thanks to 하면은 무엇 덕분에 라는 뜻이에요. The Friends of Literature Group. Literature는 문학이거든. 그러니까 무슨 문학 뭐 그룹 동아리에 <clears throat> friend 뭐 동아리 이름인가 봐. 이거 덕분에 we've successfully raised. We've는 요거는 we have의 줄임말이에요. We have. We have를 줄여서 we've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have 다음에 동사 ed 하면은 현재 완료라는 건데 들어봤지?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엇 했다, 해본 적 있다, 뭐 해왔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근데 successfully는 요거는 성공적으로 그런 뜻이에요. 성공적으로. Success가 성공이죠. 성공. 성공적으로 raised. 자, raise는 중요한 단어인데 raise가 <clears throat> 올리다라는 뜻도 있고요. 모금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모금, 돈을 모으는 거. 여기서는 모금했다 이 말이야. 왜냐면은 뒤에 돈이 나오죠. Enough가 뭐니? 네, 충분한 돈을. To remodel. 자, remodel, 리모델링 들어봤죠? 리모델링 얘기하는 거야. 리모델링 하기 위한 도서관 빌딩 건물이죠. 그래서 존 베이커라는 우리의 local, local은 지역의 builder. 자, build가 무슨 뜻일까? build는? 네, 짓다, 건설하다, 건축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동사 다음에 er 붙이면 무엇하는 사람. 그러니까 건축업자, 지역 건축업자가 has volunteered. 자, volunteer는 뭘까? 자원봉사했다. 또는 자원했다. To help us. 우리를 돕겠다고. With the remodeling. 리모델링을 가지고. 리모델링 하는데 돕겠다고 자원을 했대. 하지만 그는 needs. Needs가 뭐죠? 네, 필요하다. Assistance는 assist가 돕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로 도움이에요. 도움 또는 보조, 조수 이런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By grabbing a hammer or a paintbrush. 자, 전치사 by 다음에 동사 ing 하면은 뭐 함으로써 이렇게 돼. 뭐 함으로써. Grab은 뭘까? Grab은 붙잡다야. 붙잡다. 잡음으로써. 해머는 망치예요. 또는 paintbrush는 페인트 붓이야. 그러니까 망치나 페인트 붓을 잡음으로써 이거는 뭐야? 내가 직접 일을 도와주는 거야. 망치질을 하고, 이제 페인트칠을 하고. 그리고 donating your time. Donate는 뭘까요? Donate는 기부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기부하다, 기여하다. 너의 시간을 기부함으로써 너는 도울 수 있다. Construction 뭘까? 네, 건설이요. 건설. 건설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Join이 뭐니? 참가다. 그쵸? 동사 원형, 동사 원래 모양으로 시작하는 건 명령문 뭐 해라 라는 뜻이야. 참가해라. Mr. Baker, 베이커 씨와 함께 해라. 이 사람을 도와서 이거를 짓는, 이 건설하는 거를 리모델 하는 걸 도와주라 말이죠. In his volunteering team, 그의 자원봉사 팀에. 그리고 become, become이 뭐니? Become은 되다라는 뜻이 있어. 무엇이 되다. 동사원형 명령문 되어라. A part, 일부가. Making Eastwood Library a better place. 이스트우드 도서관을 a better place, 더 나은 장소로 만드는 일부가 되어라. 무슨 말이야? 이 도서관을 리모델 하는데 너도 좀 뭐 도움을 줘라 이 말이죠. 네, 그런 뜻이에요. 그럼 다 몇 번일까? 네, 4번이 되겠죠. 4번. 자, 19번 혹시 풀었니? 풀었어요? 몇 번? 오, 1번. 맞아, 1번 잘 골랐어. 자, curious가 뭘까? 이거는 궁금한, 호기심이 있는, excited는 신이 난, 그런 뜻이야. 자, 답 잘 풀었는데, 빠르게 한번 볼게요. On the way home, 이거 뭘까? 이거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돼요. Way가 길이나 방법이라는 뜻이 있죠. 집에 가는 길에 Shirley라는 아이가 noticed. Notice는 뭘까요? 알아채다, 알아차리다 라는 뜻이에요. 한 트럭이 parked. Park가 명사로 공원인데 동사로는 뭐죠? 네, 주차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주차된 것을. In front of는 앞에라는 뜻이에요. 집 앞에. 길 across 건너편의 집에. New neighbors. Neighbor이 뭘까? 이웃, 새로운 이웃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이웃이 왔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Shirley was dying to know about them. 근데 dying은 die에다가 ing 붙인 건데 die가 뭐죠? 죽다, 그지? 근데 to know, know가 뭐니? 알다. 알고 싶어서 죽을 것 같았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야? 몹시 알고 싶었다. 뭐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지금 뭐야? curious 한 거죠. 궁금한 거야. 너는 아니 anything 무언가를 새 이웃에 대해서 그녀가 물어봤어. 아시나요? 엄마, 아빠한테 저녁 식사에. 아빠가 말했죠. 그래, there is one thing. 한 가지 것이 있어. There's는 there is의 줄임말이죠. There is 다음에는 단수 명사 무엇이 하나 있다. 어떤 것이냐? May be interesting to you. Interesting은 흥미로운, 너에게 흥미로울지도 모르는. 조동사 may는 뭐일지도 모른다. 이거 that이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앞에 선행사 수식하죠. Shirley는 had 가졌습니다. A billion more questions. Question이 뭐지? 질문. Billion은 10억이야. 10억 개 더 많은 질문들. 이거는 무수히 많은 질문들이 생겼다 이 말이야. 어, 뭐지? 아빠가 내가 뭐 흥미로운 게 있다고 하는데 뭘까? 질문이 생겼죠. 궁금한 게 생겼어. 아빠가 말했어. Joyfully, 뭐 즐겁게. They have. 그들은 가지고 있대. A girl. 소녀가 너의 나이. 너랑 똑같은 나이의 소녀가 딸이 있대. 새로 이사한 이웃도. 그는 신나겠죠. 친구가 생기니까. 아마도 그녀는 원할지도 몰라. To be. be동사가 뜻이 뭐였죠? Be동사가 이다, 있다, 되다. 되다. 되기를 원할지도 몰라. 너의 놀이 친구가. 셔리는 nearly, nearly가 뭘까요? Near이 가까운도 되고 가까이도 되는데 nearly는 거의라는 뜻이에요. 거의. 거의 drop. Drop 뭐죠? 떨어뜨렸다. 거의 떨어뜨릴 뻔했다 이 말이에요. 그냥 포크를 바닥에 놀라가지고. How many times? Time은 시간인데 time에 s 붙이면 횟수나 배수예요. 그 얼마나 여러 번 그녀가 prayed. Pray는 뭘까요? 이거는 기도하다 라는 뜻이에요. 기도를 했을까? 친구를 위해서. 친구를 달라고. 친구가 없었나 봐. 친구가 동네에 사는 친구가 필요했나 봐. 마침내 그녀의 prayers, 기도들이 were answered. 자, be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수동태죠? 수동태. 수동태는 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당하는 거야. Answer이 뭐죠? 대답하다 또는 응답하다. 응답을 받았다. 친구를 달라고 달라고 기도했는데 드디어 친구가 생겼잖아. 신나겠죠? 답은 1번 잘 골라줬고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